위를 보고 저 작은 노란 점을 찾아보세요. 바로 타이탄이에요. 토성의 가장 큰 위성이면서 우리 전체 태양계에서 두 번째로 큰 위성이죠. 그리고 태양계에서 액체물이 있는 유일한 장소일 수도 있어요. 지구를 제외하고 말이죠. 게다가 지구처럼 태양 복사와 우주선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하는 대기를 갖고 있죠. 삶이 집이라면 타이탄에는 집을 짓는 데 필요한 벽돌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안전벨트 매세요. 타이탄으로 향합니다. 타이탄으로 가는 데는 오래 걸리지만 알다시피 유튜브의 마법으로 도착했어요. 우리의 달보단 약간 크고 훨씬 무겁죠. 심지어 수성보다 커요. 그 뜻은 중력이 약하다는 걸 의미하는데 여러분은 지구에 있을 때보다 7배 더 가벼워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동네 헬스장에서 70kg을 들었다면 타이탄에서는 450kg 이상을 들 수 있어요. <laughs> 좋아 보이네요. 표면은 대체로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고 작은 산과 분화구, 그리고 몇 개의 얼음 화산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일반 화산과 같지만 용암 대신 이 괴물은 물, 얼음, 암모니아, 그리고 메탄을 내뿜어요. 호수와 구름이 있어요. 마치 지구에 있는 협곡같이 생겼죠. 하지만 여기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모든 게 짙은 안개로 덮여 있고 종종 얼어붙은 메탄이 쏟아져요. 지구에선 우린 메탄을 연료로 쓰는데 왜냐하면 연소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타이탄에는 산소가 없어요. 이 암석 덩어리에선 불을 붙일 수 없어요. 산소가 없다는 건 우리가 산소 마스크를 써야 한다는 걸 의미하죠. 하지만 달에서처럼 우주복을 다 입을 필요는 없어요. 타이탄의 대기는 더 강하거든요. 그래도 스웨터는 챙겼죠? 곧 꽤 추워질 거예요. 영하 185도로요. 지구상 가장 추웠던 적은 영하 90도까지 내려갔는데 바로 남극에서였죠. 타이탄은 태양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엄청 추워요. 거의 14억 킬로미터 떨어져 있죠. 어쨌든 이 짙은 안개와 대기가 태양 광선이 표면을 따뜻하게 만드는 걸 막고 있어요. 좀 극단적으로 들리겠지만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모든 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라틴어로 긴데 데이노 뭐라 하는 박테리아를 예로 들게요. 이것은 방사선과 극도로 낮은 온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어요. 심지어 국제우주정거장 밖의 우주 공간에서 1년 내내 생존했었죠. 이것과 비교하면 타이탄은 식은 죽 먹기일 거예요. 특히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뚫는다면 말이죠. 많은 과학자들은 타이탄의 표면 아래에 바다가 있다고 믿고 있어요. 토성의 중력이 타이탄의 핵에 약간의 열을 가해주고 게다가 그 바다에는 암모니아가 있죠. 이건 타이탄 버전의 부동액과 비슷해요. 물이 액체 상태로 유지되는 한 생명체가 생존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
그렇다면 저 아래엔 뭐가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타이탄에 이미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실질적인 증거를 발견했어요. 자, 이 현미경을 보세요. 이것은 C3H2예요. 이것은 칠레 사막에 있는 이상한 더듬이 달린 무리에 의해 발견되었어요. 66개의 안테나 모두가 하늘의 같은 곳을 가리키는 데 쓰였어요. 이 C3H2 분자는 생명의 코드인 DNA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분자들이 수십억 년 전 생명이 시작되었을 때 우리 행성에 있었다고 생각하죠. 또 과학자들은 타이탄에 실제로 착륙한 탐사선으로 이걸 직접 확인했어요. 그 사막 안테나가 옳았던 거죠. 타이탄은 우리가 살 수 있는 장소 목록의 맨 위로 등극했어요. 화성아, 미안해. 나사에는 드래곤플라이 미션이라는 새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곳에 드론을 보내 타이탄을 한층 더 탐사할 겁니다. 이 임무는 아직 6년 남았고 로켓은 토성의 위성에 그 시점에서 9년 후에 도착할 거예요. 그래서 짐을 싸서 타이탄을 이사가기 전까진 좀 기다려야 해요. 드래곤플라이 드론이 타이탄의 표면에 착륙한 후 더블 헬리콥터처럼 붕 날아다닐 거예요. 1m 너비의 프로펠러가 8개 있죠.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그걸로 드론의 순항 속도를 높여주기에 충분하죠. 수직으로 약 3km를 비행할 수 있을 거고 일반 헬리콥터처럼 수직으로 이착륙할 수 있죠. 이 모든 것의 주된 문제는 드론의 배터리예요. 어떤 건진 모르겠지만 과학자들은 열복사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발전기를 발명했어요. 배터리 1회 충전하면 몇 시간 연속 비행하기에 충분하죠. 드래곤플라이는 많은 연구 장비를 갖고 다닐 거예요. 그러니 일요일 공원에서 사람들이 날리는 드론과는 다르죠. 무게는 타조 3마리 정도가 될 거예요. 2개의 드릴, 센서 여러 개, 주변에 어떤 화학물질이 있는지 알아내는 분광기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온도와 구름 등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들이 많이 있는 자체 날씨 채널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현대의 다른 기기들처럼 카메라도 달렸어요. 타이탄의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사진을 볼 준비를 하세요. 타이탄에서의 밤은 지구에 약 8일간 지속되는데 그때 드론은 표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고 샘플을 분석하게 될 겁니다. 긴 시간이지만 사실 좋은 일이에요.
타이탄과 지구의 거리는 약간의 문제를 야기하는데 소통의 지연이에요. 우주 비행관제센터에서 드래곤플라이로 신호를 보낼 때 태양계를 반쯤 건너야 하는데 1시간 이상이 소요돼요. 반면 화성까지의 신호 지연은 10분 정도밖에 안 되며 달까지의 신호 지연은 약 1초 정도밖에 안 돼요. 과학자들은 우리가 타이탄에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드래곤플라이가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거기서 원시 수프를 찾길 바라고 있죠. 이것은 생명을 만드는 데 필요한 혼합 용액이에요. 약 40억 년 전 지구에 그와 같은 수프가 있었고 존재했던 모든 살아있는 유기체들은 이 유기 용액에서부터 진화했어요. 만약 드래곤플라이가 대박을 치고 타이탄이 거주 가능한 곳으로 밝혀지면 임무 하나가 더 생기는데 바로 우리가 그 안에 정착할 수 있는 좋은 곳을 찾는 거예요. 하지만 다른 행성에 자급자족 가능한 식민지를 만든다는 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일일 거예요. 첫 번째 장애물은 에너지 생산인데 아마 원자력 발전소의 일종이겠죠. 그런 다음은 인간과 기계를 위한 쉼터죠. 그 새 타이탄 건물들은 혹독한 추위와 악천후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야 할 겁니다. 그런 다음은 식수와 산소예요. 둘 다를 수집하거나 엔지니어링하는 방법을 발명해야 하겠죠. 그러고 나서 식량 재배를 위한 온실을 짓겠죠. 또 운송을 위해 연료 채굴도 해야 해요. 다행히도 타이탄은 연료에 아주 좋은 메탄으로 가득하죠. 한 가지 큰 문제라면 중력이에요. 타이탄의 중력이 너무 약해서 거기 사는 누구나 근육량을 많이 잃을 수도 있는데 그럼 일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심지어 그냥 사는 것조차 힘들어지죠. 그리고 랜덤으로 뱉어내는 성가신 얼음 화산도 있죠. 아니면 좀 더 과감하고 대담한 아이디어가 필요할지도 모르겠네요. 우리가 거기서 숨쉬고 100개의 모자와 장갑을 끼지 않아도 되도록 타이탄의 대기를 바꾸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린 타이탄의 표면을 오랫동안 terraforming해야 해요. 타이탄의 대기는 우리가 숨 쉴 수 있게 산소로 풍부해야 되고 조금 따뜻하면 좋겠죠. 다음 단계는 생물권을 만드는 거죠. 식물 말이에요. 타이탄을 지구로부터 가져온 식물들로 활짝 핀 정글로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압력과 중력 때문에 지구의 식물들과는 완전 달라 보일 거예요. 모두 엄청 크게 자랄 수 있거나 아주 작은 크기로 줄어들 수도 있어요. 사실 잘 몰라요. 우선 우리는 타이탄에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해요.
과학자들은 최근에 금성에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죠. 지구와 비슷한 크기고 과학자들은 심지어 금성을 지구의 쌍둥이 자매라고 부르기까지 했어요. 그들은 금성에서 인화수소란 가스를 발견했어요. 놀랍게도 살아있는 유기체에 의해 만들어진 것일 거라 했는데요. 알고 보니 사실이 아니었어요. 뭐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인화수소가 떠다니긴 하지만 우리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었어요. 다른 행성의 과학은 정말 어려워요, 여러분. 우린 그런 실수를 항상 하죠.